얘기를 나눠보죠. 나와주세요. 정말 꾸며낸 여다 <laughs> 아. 그 <목소리� <겨울이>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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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목소리도> 안녕하세요. 이구나 상관 안퓨퓨저 혹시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 안잘안 안 들리나요? 잘 들려요. 아, 매우 잘 들려요. 네, 네. 잘부탁 드립니다. 조스티스 님. 오세다. 그래 내 은퇴 때문에 관심 좀 끌렸네. 이제 너한테 줄게 그 은퇴 19년 제이키어는 퇴. <laughs> 네 알겠습니다. <laughs> 가보겠습니다, 스기이

시마들로 캠 앞에서를 박힌 얼굴 잡지 확인했지 선한 눈에 안 뛰듯이 악한 만들도 마찬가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 끝까지 가지 기민한 자포받은 빈들 도대 인생 선배 도움 소감 보여주고 싶네 니다 수고했어요 다 갑자기 메시지를 어디 보내시나 사모카야가 God, i l l Money. 감사합니다. 오 마이 갓 너무 좋다 나. Oh, well. Bye bye. 탈락스타그램 새로운 걸.